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반가워요. 오늘은 저희 집 현관에서 좀 찍어볼게요. <laughs> 오늘 날씨가 오랜만에 개었어요. 항상 4월 내내 좀 비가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홍수가 날 것 같은 그런 위험에 조금 도사리기도 했었어요. 어쨌든 그건 그렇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문 활짝 열어놓고 오늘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은 저에 대해서 좀, 제 사는 얘기와 저희 생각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보려고요. 지난번에는 WTL이라는 태그를 해서 supermono 알아가기 해가지고, 제가 그런 영상을 찍었는데, 이번에는 supermono 알아가기 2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질문을 좀 몇 개 받았던 게, 남편을 어떻게 만났냐고 그렇게 <laughs> 물어보시는데, 우선은 저는 뭐 이렇게 어떻게 어느 장소에서 어떤 시간에 만났는지 그거는 차차 또 supermono 알아가기 그런 데서 말씀을 해드리고요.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배우자 기도를 굉장히 열심히 했었어요. 남편 만나기 전에. 만약에 신앙인이 아니신 분들은 되게 거부감 느끼실 수 있는, 제가 그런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우선 그냥 제 기준으로 <laughs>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배우자 기도를 많이 했었고, 그리고 저의 배우자상을 구체적으로 하나님한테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첫 번째는 키가 좀 컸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기도였고요. 왜냐면 제가 키가 좀 크잖아요. 남자 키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되게 배우자 찾기가 사실 그렇게 쉬운 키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웃분들이 퇴근하고 집에 오시네요. <laughs> 차들 다 들어오네요. 어쨌든 그래서 제 키가 178이고 그래서 키가 좀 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가 첫 번째였고, 그리고 두 번째는 돈이 많은 사람이라기보다, 그리고 제가 돈보다도 저는 이렇게 성실함을 좀 봤던 것 같아요. 능력도 능력인데 성실함. 머리 믿고 공부 안 하는 애들이 있는 것처럼 아무리 자기가 잘나고 해도 게으르고 그러면은 저는 소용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성실한 사람, 그렇게 기도를 드렸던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저를 많이 사랑해주고 착한 사람. 착한 사람이 정말 중요했어요. 저는. 왜냐면 제가 엄마랑 그러니까 아빠를 보면서 내 남편은 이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저희 아빠는 사업을 하시는 분이셨고, 그리고 굉장히 마초 스타일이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남자다우시고 운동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굉장히 승부욕 강하시고 그런 분이셨기 때문에 저는 좀 가정적이고 저희 아버지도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굉장히 맨날 사랑한다고 표현하시고 하셨지만, 좀 이렇게 온순한 사람, 이렇게 막 저희 아버지는 저의 10배로 활발하셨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좀 온순하고 좀 이렇게 과묵한 사람? 말이 많지 않은 사람, 저희 아버지도 되게 말이 많으셨는데, 어쨌든 좀 아빠와 반대되는 사람을 좀 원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 남편이 딱 그런 사람이에요. 되게 온순하고 착하고 순진하고, 그리고 제가 하자는 대로 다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도 들어주셨고, 어쨌든 다 들어주셨어요. 뭐 키 큰 거 하며 성실한 거 하며, 그리고 착한 거, 온순한 거, 뭐 그런 거 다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종교가 어떻든지 간에 자기의 그 기준을 세워서 남자를 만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시간이 돼서, 타이밍이 돼서 나 이 남자 만나야 되겠다, 그래서 바로 결혼 결정해야 되겠다, 이런 거 말고 정말 충분히 시간을 두시고, 그리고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 많이 만나보시고 하셔서 본인이 어떤 배우자상을 원하시는지 잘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서 밤에 자기 전에 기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새벽 기도도 나갔었던 기억이 나고, 배우자 기도, 그리고 항상 이렇게 기도 모임이나 그런 데 갔을 때 제목이 뭐냐고 그랬을 때 저는 항상 배우자 기도 좀 해달라고, 제 남편 빨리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한 2년, 1년을 되게 열심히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남편을 만났고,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리고 배우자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드렸으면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 행복하신가요? <laughs> 행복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제가 목요 여성 예배를 목요일마다 나가는데 목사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행복에 대해서. 근데 우선 종교를 떠나서 목사님 말씀했던 게 되게 저한테 와 닿아서 여러분한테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저는 제 삶은 굉장히 행복해요. 굉장히 행복하고 더할 나위 남들이 소위 말해서 남들이 부러운 삶을 살고 있죠. 근데 작년에 큰일을 치르고 WTA를 보신 분들은 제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아실 텐데 큰일을 치르고 나서 저는 행복하면서도 행복하다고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요 1년 동안. 왜냐면 행복하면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랬는데 목사님 말씀 중에 세잎클로버와 네잎클로버를 비교하시는 말씀을 그때 설교 말씀을 하셨는데요. 세잎클로버는 행복이라면 네잎클로버는 행운이래요. 근데 우리 모두는 세잎클로버를 밟고 있으면서, 짓밟고 있으면서 행운만을 찾는다는 거죠. 네잎클로버만 찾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듣고 굉장히 이렇게 깨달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좀 말씀드리면 좋겠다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세잎클로버가 다 행복인데 행복이 널려 있는데 그거를 모르고 네잎클로버만 행운만 찾으려고 하는 삶이 제가 살고 있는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가 큰일을 치르고 나서 내가 내 삶에 없는 부분, 아버지가 안 계신다는 부분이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행복할 수 없다. 그게 하나가 비었기 때문에 행복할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한 가지가 비어 있더라도 행복은 행복한 거고, 그리고 아빠가 제가 행복하길 바라실 것 같고 하늘에서도. 그래서 그리고 행복은 불행 중에도 행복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행복이란 건 모든 것이 100%가 다 만족됐을 때가 행복했을 때 행복이 아니라 100가지가 불행하더라도 한 가지가 기쁜 거면 그것도 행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행복과 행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 찍어보는 거고, 여러분도 행운만 쫓지 마시고 옆에 지금 발밑에 있는 세잎클로버 보시면서 행복한 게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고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삶을, 저도 사실 그게 지키기가 힘든데 지키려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같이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할 거예요. 이벤트는 제가 스페인에 가 있을 2주 동안 저를 잊으실까봐 <laughs> 이벤트를 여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 열 때 응모 조건은 첫 번째는 제 채널을 구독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인스타 supermono 82 82 82 supermono 82고요. 그거 저 팔로우 해주셔야 되고, 세 번째는 그리고 이 비디오 thumbs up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제 인스타그램에 가셔서 해시태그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supermono82 하셔서 저에게 보여주고 싶은 사진 아무거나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본인 사진도 되고, 뭐 본인이 가지고 싶은 화장품 사진도 되고, 풍경 사진도 되고, 어쨌든 해시태그를 꼭 supermono82를 하셔서 제가 볼 수 있게끔 supermono82를 하셔서 저에게 인스타그램에 supermono82 그렇게 해시태그 하셔서 저를 해주시면 되고, 태그 걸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발표는 5월 10일 날 할게요. 5월 10일 날 해서 발표는 인스타그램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제 인스타그램에 들어오셔서 제 계정에서 발표 당첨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첨자분은 뭐가 나가냐면요. 첫 번째 미국에 사시는 분은 세포라 gift card가 나갈 거예요. 세포라 gift card 20불이 나갈 거고요. 그리고 한국에 사시는 분은 세포라도 응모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 메이블린 핏미 응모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택하셔서 저한테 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답글로 남겨주시거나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럼 유튜브에다가 댓글 달아주셔도 돼요. 그래서 갖고 싶은 거 뭔지 알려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 제가 계속 supermono 알아가기 시리즈로 해서 뭐 남편과의 결혼 생활이던 제 사생활이던 하나하나 제가 풀어갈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저 스페인 갔다고 해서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벤트 응모 많이 많이 해주시고 10일날 발표하도록 할게요.
5월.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또 다음 비디오에 만나요. 안녕!